신학기를 앞두고 학용품 준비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서울시가 해외 온라인 플랫폼에서 판매된 학용품 열여섯 개 제품을 검사한 결과 일곱 개 제품에서 납과 카드뮴, 프탈레이트계 가소제 등 유해물질이 국내 기준치를 초과해 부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특히 수첩 세트, 연필 세트, 색연필, 물감 세트 등에서는 다량의 유해 물질이 확인됐습니다. 서울시는 해외 직구 제품에 대한 안전성 검사를 강화하고 삼월 신학기 어린이 섬유 제품과 생활용품에 대한 안전성 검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B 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